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권하경입니다. 주말 휴일 동안 미세먼지로 고생하셨죠? 오늘 서울에서는 맑은 하늘과 함께 어제보다 공기도 한결 깨끗해졌습니다. 하지만 일부 중부 지역과 남부 지역 곳곳에는 여전히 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습니다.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은 십삼 도로 어제보다 다소 올랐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기예보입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은 모습입니다. 다만 강원 영동 지역과 경상 동해안 지역에는 오늘 오후부터 흐리고 비가 오겠는데요. 예상되는 강수량은 강원 영동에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경상 동해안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내륙 곳곳에는 서리가 내리고 중부 내륙과 남부 산지에는 얼음이 언 곳도 있습니다. 농작물 관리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십삼 도, 광주 십오 도, 대구 십육 도, 부산 십팔 도로 어제보다 다소 오르겠습니다. 다만 아침 기온은 더 떨어져서 큰 일교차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도 계속해서 곳곳에서 나쁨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기 정체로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대전과 충북, 광주, 전북, 대구, 울산, 경북 지역에는 나쁨, 그 밖의 지역은 보통 수준입니다. 초미세먼지 역시 대전과 충북, 광주, 전북, 대구, 울산, 경북 지역에는 나쁨, 그 밖의 지역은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자외선 지수는 강릉과 제주는 낮음, 그 밖의 전국 대부분 지역은 보통 수준입니다. 오존 농도는 전국이 보통입니다. 당분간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수능날인 목요일에도 맑겠는데요. 다만 일교차가 큰 날씨가 이어지는 만큼 건강관리 잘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기예보였습니다.